샬롬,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원주남부침례교회를 섬기고 있는 고충근 목사입니다. 세상이 참으로 험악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난리이고 기후와 날씨는 우리 예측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점점 좋아지지 않고 점점 더 어렵고 힘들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이러한 때에 저와 여러분은 더욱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담의 아들 셋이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습니다. 이 에노스라는 이름의 의미는 연약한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을 에노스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셋이 왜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이 연약한 사람이라고 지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름을 짓지는 않습니다. 당시는 고대 사회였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세상에서 힘을 발휘하던 그런 시대였어요. 죄가 많아져 가고 있고 악해져 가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에노스는 인간의 무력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셋이 그의 아들을 낳고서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연약한 인간 에노스라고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이러한 셋의 모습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죄악이 만연해 가던 그 시대에 그때의 사람들이 셋처럼 인간의 무력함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이것이 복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이 될까요? 그가 그때에서야 그 심령의 가난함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나약함을 알게 되고 그 무력함을 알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기에 그것이 바로 복된 하나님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의 윌리엄 템플 감독은 전쟁의 공포 가운데 떨고 있는 영국 시민들에게 다음과 같은 깊은 메시지를 라디오 가운데 남겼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과 같이 힘들 때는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그는 전쟁으로 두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쟁에 참여하여 싸웁시다라고 선동하지 않았고 전쟁을 위하여 모금을 합시다라고 요구하지도 않았으며 그리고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을 저주합시다라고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지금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예배의 시간입니다라고 선포했던 것이지요.
점점 험악해져가는 이 땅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연약함을 알면 알수록 우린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배자로 서야 합니다. 나의 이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더욱 소망하며 예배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예배라는 단어에는 참된 가치를 돌리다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의 약함을 알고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께 진정한 가치를 돌리는 그 예배의 기쁨 가운데 충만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